대통령실에 와보니 꼭 무덤같이 아무것도 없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첫날 이렇게 밝히면서 인수인계 논란이 불거졌죠. 기존 공무원들이 자료를 파기하고 인수인계도 없이 대통령실을 떠난 데는 정진석 전 비서실장과 윤재순 전 총무비서관의 지시가 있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첫날부터 윤석열 정부의 부실한 인수인계를 지적했습니다.
꼭 무덤 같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예, 필기도구 제공해 줄 직원도 없군요.
인수인계를 해줄 대통령실 파견 공무원들이 부처로 모두 복귀해버린 상황을 꼬집은 겁니다. 정치권 등에 따르면 이런 지시를 내린 건 정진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윤재순 전 총무비서관이었던 걸로 파악됩니다. 한 대통령실 파견 공무원은 비서실장 주재회의에서 모든 늘공은 유월 사일까지 원래 소속 부처로 돌아가라는 인사명령 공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통상 후임 대통령실 인수인계를 위해 비서관실별로 한두 명의 공무원을 남겨뒀던 관례를 지키지 않은 겁니다. 정치권 한 관계자도 윤 전 비서관이 싹 다 정리해서 돌아가라고 했다고 들었다고 밝혔고, 또 다른 관계자는 윤 전 비서관의 뜻이 완고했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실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모든 컴퓨터를 이른바 깡통 컴퓨터로 교체하고 문서도 순차적으로 파쇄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여당은 대통령 기록물법을 위반한 중대 범죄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국가 기강을 무너뜨리는 범죄 행위의 진상을 파헤쳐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한 시민단체는 실제 정 전 실장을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과 증거인멸 등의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